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새로운 유튜브 채널 취미녀인데요. 먼저 저에 대해서 소개 한번 해볼 거예요. 저는 23살 안주 만들고 술 마시는 룩북 유튜버이고요. 여러 옷들을 소개하고 깡손으로 안주도 만들어서 술을 마실 거예요. 저 술 마시는 거 완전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하지만 술을 좋아한다고 해서 매일 마시는 건 아니에요. 집에서 편안하게 가끔은 배달도 시켜 먹기도 하고 장봐다가 해먹기도 하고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 편이에요. 배달이나 직접 요리를 하다 보면 항상 음식이 남아서 버리는 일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한 게 밀키트예요. 요즘 밀키트로도 음식을 해먹는데 낭비도 줄고 요리 실력도 조금씩 늘어나는 게 맞나? <laughs> 저처럼 집에서 편하게 혼술하시는 분들 저랑 같이 한잔해요. 룩북도 많이 봐주시고요. 그리고 아직은 조금 많이 부끄러워서 얼굴 바로 공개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하지만 여러분과 조금씩 친해지면서 천천히 공개할 예정이니까 그때까지 예쁘게 봐주세요. 이렇게 저희 영상은 끝이 났네요. 앞으로 취미녀 채널에서는 다양한 저만의 사적인 취미와 룩북 그리고 술로 채워질 거예요. 첫 영상에서도 구독이랑 하트 눌러주실 거죠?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안녕!